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배관 일반에서 제1장 배관 재료를 갖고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배우는 이 배관 일반 과목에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뭐 급수, 배수, 공조 이러한 설비, 배관 설비들이 많이 있는데 그 모든 배관 설비들을 다루기 위한 그 기초입니다. 그러니까 배관, 우리가 지금 배관 재료라고 하는 것은 모든 설비에 사용되는 배관들의 다양한 종류라든가 배관의 공작법, 뭐 성질 이런 것들을 먼저 배우고 그런 다음에 이제 급수부터 각 파트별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배관 재료. 우선 배관의 종류와 용도인데요. 뭐 배관의 조건, 이것은 뭐 기본적인 얘기죠. 어떤 모든 배관이 담당하는 유체의 화학적 성질에 적합해야 되고 사용 압력에 적합해야 되고, 그렇죠? 어떠한 외압에도 적합해야 되고 온도에도 견딜 수 있어야 되고 부식성, 배관이 쉽게 부식 썩으면 안 되겠죠. 부식성에 잘 견뎌야 되고 특히 이제 열팽창, 모든 배관은 이 온도 차에 의해서 열팽창이 발생하는데 그 열팽창을 잘 흡수할 수 있는 이러한 구조이면 좋겠죠. 관의 중량이라든가 수송 조건 이런 모든 조건에 적합한 배관을 선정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한 배관의 종류 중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이제 강관입니다. 이 강관은 우리 이 설비에서야 가장 전통적으로 가장 오래 사용되어 왔고 뭐 지금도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배관 재료이죠. 여기 있듯이 강관은 일반적으로 모든 건축물, 공장 등에서 뭐 급수 모든 분야에 이런 분야에 잘 이용되는 그러한 배관입니다. 광범위하게 이용되고 있는 배관이다. 이 강관의 특징을 보면은요, 강관은 다른 관에 비해서 좀 가볍습니다. 물론 이제 강관도 동관이나 이런 거는 관에 비해서는 좀 무겁지만 일반적인 뭐 기타 연관, 주철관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가볍고 특히 인장 강도가 아주 우수합니다. 그리고 접합 방법이 용이하다. 보통 일반적으로 나사 접합 아니면은 용접 접합, 이런 걸 이용해서 가장 간편하게 쉽게 배관을 접합할 수 있죠. 그래서 강관의 특징 중에 이렇게 접합이 용이하다 하는 게 큰 특징이죠. 다음으로 내충격성, 구료성이 크다 그랬습니다. 일단 뭐 충격에도 잘 견디고 특히 이제 잘 휘어지는 거죠. 구료성이 좋다. 주철관에 비해서 내압성이 양호하다. 압력에 잘 견디는 편입니다.